안녕하세요. 내 입술 따뜻한 리플처럼 내 딸입니다. 어, 오늘은 어, 바주카치크 그리고 송버드 펑크 NFT holder 대상으로 daily로 클레임할 수 있는 토큰 정보가 있어서 해당 정보 전해드리려고 영상 만들고 있고요. 영상 후반에 바이프로스트 wallet으로 클레임하는 방법, 디센트 wallet으로 클레임하는 방법 다 공유 드릴 테니까 끝까지 시청하셔서 바주카치크, 송버드 펑크 NFT holder분들은 어, 매일매일 클레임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선 해당 내용은 바주카치크 general chat 내용들을 토대로 정보를 가지고 왔고요. 우선 바주카치크랑 펑크, 송버드 펑크 대상으로 reward 디앱이 어, 클레임이 시작됐다 이렇게 공유가 되었고, 오씨엔이라는 오션 토큰을 어, 클레임을 어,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해당 토큰을 통해서 다음에 있을 뭐 NFT minting에서 사용할 수도 있고, 그리고 oracle swap이나 그런 DEX 거래소에서 송버드로도 전환하실 수 있어요. 그리고 이게 뭐 announcement나 이런 공식적으로 나온 내용이 없어서 이 general chat 기준으로 제가 정보를 찾아서 공유드린 거라서, 혹시 이런 general 우선 공식적인 뭐 announcement라든지 그런 소스가 있으시면은 혹시 공유해 주시면은 저도 뭐 댓글이나 이런 걸 통해서 공유해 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채팅 내용들을 더 살펴보니까 우리가 클레임 받을 수 있는 OCN 토큰 contract 주소도 나와 있고요. 그리고 클레임할 수 있는 주소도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contract 주소 제가 이 사이트 공유해 드릴 거라서 여기서 여러분들 복사하시면 되거든요. 제가 토큰 추가하는 방법이랑 다 공유해 드릴 테니까 어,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클레임하는 사이트도 이렇게 있는데 이것도 제가 더보기랑 댓글 통해서 남겨드릴게요. 이걸 이 주소도 복사하셔서 좀 제가 클레임하는 거 알려드릴 때 같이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순서는 바이프로스트 wallet부터 보여드릴 거고요. 바이프로스트 wallet 메인 화면 들어오셔서 이거 버튼 눌러주세요. 그 다음에 receive 눌러주시고 이 receive 화면에서 맨 밑에 add custom token이라고 있어요. 그래서 이거 눌러주세요. 송버드 네트워크인 거 확인 한번 해주신 다음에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그 오션 OCN contract 주소 여기서 복사하실 수 있거든요. 이 주소도 제가 공유해 드릴게요. 그래서 이거 누르면 복사가 돼서 이거 버튼 눌러주신 다음에 여기 주소 입력하는데 붙여넣기 하시고 continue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네트워크 이름 이런 거 확인하신 다음에 add custom token 눌러주시고요. 이렇게 화면이 전환되면은 토큰이 어, 추가가 된 겁니다. 이 상태에서 송버드 메인 화면에서 여기 버튼 눌러주시면은 이렇게 URL 입력할 수 있는 화면이 나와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해당 주소 붙여넣고 엔터 눌러주시면 되고요. 이 주소도 제가 공유 꼭 해드리도록 할게요. 그러면 이렇게 화면이 이동되고 네트워크 송버드인 거 확인하신 다음에 여러분들 지갑 주소 확인하신 다음에 connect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럼 해당 사이트에 지갑이 연결되고 여러분들이 클레임 받을 수 있는 오션 토큰의 수량이 나오고 claim 오션을 눌러주시면은 어, 클레임이 됩니다. 이게 아마 시월 칠일부터 디, 그 디스코드에 올라온 내용이라서 제가 한 십 일 정도 축적된 양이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이게 매일 클레임 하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해당 이 수량은 매일 클레임하지 않아도 축적이 되는 건지 아니면은 클레임을 하루 동안 안 하면 날아가는 건지 또 한번 확인해서 게시글로 한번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저는 삼만 육백이십칠 개의 오션을 클레임할 수가 있네요. 그래서 claim OCN 이거 눌러주시고요. 그렇게 되면 이렇게 화면이 한 번 더 바뀌고 너의 월렛에 어, 오션이 받아졌다 이렇게 나오고, 이제 바이프로스 월렛 메인 화면으로 들어가시면은 이렇게 OCN 토큰이 들어온 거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oracle swap을 통해서 송버드를 몇 개로 교환할 수 있는지 확인해 봤는데 어, 우선은 팔백삼십이 개의 OCN 토큰으로 한 개의 송버드를 바꿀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삼만 개니까 한 삼십오 개, 삼십육 개 정도 아마 교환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송버드를 추가로 늘릴 수 있는 수단이 될 수도 있고요. 조금 더 기다려 보셔서 이 OCN 토큰이 엑스웨일즈 엔에프티 프로젝트에서 나오는 토큰이거든요. 그래서 다음에 뭐 엔에프티 minting을 할 때도 활용할 수 있다고 하니까 뭐 그냥 축적하시고 모아 가셔도 뭐 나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디센트에서 추가하는 방법도 공유해 드릴게요. 그래서 디센트 원래 지갑 연결하신 후에 여기 플러스 버튼 눌러주시고요. 여기 Add Custom Token 눌러주시고 계정 추가 화면에서 송버드 네트워크 선택해주세요. 그 상태에서 수수료 계정 선택 송버드 눌러주시고 다음 눌러주시고요. contract 주소 아까 제가 공유해드렸던 거 여기다가 붙여넣기 하시고 다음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럼 정보 확인해주세요 라고 나오고 계속 눌러주시고요. 계정 이름은 여러분들이 선택하시고 싶은 대로 선택하시고 만들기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럼 이렇게 OCN 토큰이 추가된 걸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OCN 토큰 클레임 하실 때는 어, discovery 여기 눌러주신 다음에 여기에다가 유알엘 붙여 넣으시고 엔터 눌러주시면 사이트로 연결되고 지갑 연결할 수 있도록 어, 팝업이 뜹니다. 그래서 허용 눌러주시고 지갑이 연결되면은 어, 바주카치크 송버드 펑크 엔에프티를 가지고 계신 분들은 어, 수량에 맞게 OCN 토큰 클레임할 수 있도록 활성화가 될 거예요. 어, 이게 제가 정보를 찾아봤는데 정확히 몇 개의 비율로 클레임을 할 수 있는지 뭐 그리고 이 활용처는 정확히 어떻게 되는지에 대해서 저는 찾지는 못했거든요. 그래서 혹시라도 고수분들이 해당 내용 공유해 주시면은 저도 댓글을 통해서 또 잘 보일 수 있게 공유할 테니까 어, 여러분들 혹시 알고 계신 <laughs> 정보 있으시면은 어, 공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게 매일 클레임 할 수 있는 거라서 뭐 어떻게 보면은 뭐 귀찮을 수도 있긴 한데 매일 어떻게 보면은 뭐 패시브 인컴처럼 어, 추가 수익이 생긴다 생각하니까 어, 저는 기분이 되게 좋게 클레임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해당 엔에프티 작품이 있다고 하면은 잘 클레임 하셔서 나중에 정말 송버드 네트워크 그리고 뭐 플레어 네트워크가 잘 성장해서 여러분들에게 큰 보상이 될 수 있는 그런 하나의 파이프라인이 어, 되었으면 <laughs> 좋겠네요. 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내 입술 따뜻한 리플처럼 내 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